여러분, 쌀 이렇게 씻으면 맛없어요. 하루에 열 번 넘게 밥 짓는다는 밥솥 회사 직원이 알려준 밥 맛있게 짓는 꿀팁 세 가지예요. 첫 번째, 순서를 바꾸세요. 쌀을 퍼와서 물을 넣지 말고 먼저 물을 받은 다음에 그 안에 쌀을 넣어보세요. 불순물이 먼지처럼 물 위로 떠올라서 한 번만으로도 깨끗하게 씻을 수 있어요. 두 번째, 빠르게 씻으세요. 건조한 쌀알은 수분을 빠르게 흡수하니까 첫 번째 씻어낸 먼지 가득한 물은 빠르게 헹궈내요. 세 번째, 휘퍼로 돌리세요. 걸림없이 골고루 섞어주는 휘퍼로 섞어주면 쌀알 깨짐 없이 부드럽고 빠르게 씻을 수 있어요. 네 번째, 쌀 불릴 때 물은 버리세요. 물에 담가 놓으면 영양분이 손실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물은 버리시고 마른 불림을 하세요. 맞아요. 이거 스텐볼과 채반 공동구매인데요. 앞뒤로 만져도 날카롭지 않게 부드럽고요. 발굽이 있어서 툭 내려놔도 바닥에 안 닿고 구멍 사이사이 힘들게 연마제 제거할 필요 없고요. 설거지 한 번이면 바로 쓸 수 있는 무광 믹싱볼과 채반인데요. 여섯 개를 겹쳐도 이만큼이라 보관도 깔끔해요. 국내 생산 삼공사, 삼일육 고급 스텐은 당연하니까 이 정도면 링크 남겨도 되겠죠?